안녕하세요. 알차게 알려주는 프리셀입니다. 오늘은 담월 프로토타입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담월 프로토타입은 단조 의뢰로 만들 수 있는 활로 조준 사격을 할 일이 별로 없었던 원신에서는 딱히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타르탈리아가 나오면서 연구 가치가 생겼는데요. 천공의 날개, 녹슨 활이 없는 분들에게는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타르탈리아는 고유 특성인 단류와 조준 사격이 의미가 있어서 담월 프로토타입이 의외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담월 프로토타입은 기본 옵션도 공격력 퍼센트 증가라 무난하고 부가 옵션으로 조준 사격 시 약점에 명중하면 십 초 동안 이동속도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타르탈리아는 이 옵션을 이용해서 공격이 들어가기 전 조준 사격으로 약점을 명중시켜 단류도 붙이고 공격력이 증가한 상태로 딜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원소 스킬 쿨타임이 돌고 있을 때 시간을 제대로 맞추지 않으면 애매하게 쿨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다른 캐릭터를 교체하지 마시고 그냥 조준 사격을 하면 생각보다 딜이 괜찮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담월 프로토타입은 여기에 부가 옵션이 켜지니 더 도움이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노름꾼 타르탈리아하고도 잘 어울립니다. 노름꾼 타르탈리아는 원소 스킬을 해제한 후 활 공격으로 적을 마무리해야 하기 때문에 조준 사격을 어차피 해야 하고 여기에서 담월 프로토타입의 부가 옵션을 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담월 프로토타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담월 프로토타입은 단조로 만들 수 있는 무기로 천공의 날개, 녹슨 활이 없다면 고려해볼 만하다. 둘째, 타르탈리아는 조준 사격이 의외로 딜링에 도움이 되어서 담월 프로토타입과 잘 어울린다. 셋째, 노름꾼 타르탈리아와도 잘 어울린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차게 알려주는 프리셀이었습니다.